수능 완성 모의고사 2회 모의고사 주관식 문제풀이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친놈. <clears throat> 자꾸 답에서 18이 많이 나오는 거는 진짜 제 고의는 아니에요. 예, 부등식인데 진수 조건, 특히나 로그 부등식에서 진수 조건 함정 빠지지 마세요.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의 2분의 1승이었던 거니까 밑이 나오면서 2가 되게 될 거고요. 넘어가시면은 진수로 들어가 주시면 제곱으로 들어가 주시겠다. 즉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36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2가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7, 6에 마이너스 붙으면 되는 거니까 x는 마이너스 6에서 어디 사이다? 7 사이다. 요건 부등식에서 나오는 거고요. 진수 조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어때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즉 3, 2에 마이너스 붙으면 되는 거니까 x는 3보다 크거나 또는 x는 얼마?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정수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랑요. 4, 5, 6, 7이 나오게 될 거니까 요걸 다 더해달라 했으니까 얼마다? 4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 SN으로 AN 구해주시면 되죠. 즉 SN이 2의 n승 빼기 5n이다. 요렇게 나왔으면은 SN-1은 2의 n-1 빼기 5의 n-1이다. 즉 빼주신 AN은 2의 n승 2의 n승 묶어내면은 1 빼기 2분의 1, 2분의 1 되니까 2의 n-1승, 그 다음에 5n은 사라지고 더하기 5 빼기 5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n은 언제일 때? 2보다 같거나 클 때. 이제 1일 때 체크해 봐 주셔야죠. 여기에 1 넣어 주시면은 a1은 마이너스 4고요. 여기에 1 넣어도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a1은 아이고야, a1은 얼마다? 마이너스 3. 주어진 식을 갖다가 먼저 따라야 됩니다. 무조건. 왜냐하면은 지금 1, 2, 3, 4를 a1, 그래서 실제 넣어보시면 a1 더하기 2 넣어주시면 a3 더하기 a5 더하기 a7을 갖다가 이렇게 구하라는 거거든요. 되셨어요? 예, 그래서 a1은 얼마고요? 마이너스 3이고요. 더하기 a3은 이제 3 넣었으니까 4 빼기 5 더하기 a5는 16 빼기 5, 그 다음에 더하기 a7은 2의 6승이니까 64 빼기 5가 이렇게 되겠네요. 예, 2의 6승이니까 예, 맞죠? 예, 그래서 59, 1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래서 70, 66이 답이 되나 봅니다. 예. T는 0일 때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속도가 이렇답니다. 그 다음에 PQ가 만난대요. 그러면 0에서부터 K까지 3t 빼기 5 위치랑 dt 등신아 0에서부터 K까지 7 빼기 t dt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넘깁시다. 0에서부터 K까지 그러면은 4t 빼기 12 dt가 어때야 된다? 0이어야 한다. 그러면은 적분해 주시면은 2k의 제곱 빼기 12k가 어때야 된다? 0이어야 한다. k는 얼마다? 6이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요거요. 예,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였던 거니까 f'x는 3배의 x 더하기 1, x 빼기 3이다. 요렇게 갑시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얘는 요런 놈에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이다 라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어? 끝났네. 그러면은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0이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가 0이어야 하는데 요게 0이거나, 근데 그러면은 f의 0은 뭐 0은 여기 어딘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0보다 클 수가 없잖아요. 즉, 아, 요 놈이 돼야 되는구나. 즉 f3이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라는 걸 갖다가 요렇게 우회적으로 준 거네요. 예, 그러면은 fx는 3x의 제곱, 아니, 일단 이거 전개부터 합시다. 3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마이너스 9였던 거니까 fx는 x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c였던 건데 여기에 3 넣은 게 0 돼야 된다. C는 얼마다? 27이다. 요렇게 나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1값 물어봤으니까 28 빼기 12를 갖다가 해주시면 얼마다? 16이다. 이렇게 나오도록 할게요. A1은 100이고요. 예, 뭐 얘는 별거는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A1은 100이고, 왜냐면은 지금 이게 건너뛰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n이 만약에 홀수다라는 말은 A3은, 그래서 A1, n 대신에 1 넣는 거니까요. A1 빼기 A2다. 뭐 이걸 갖다가 써먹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4는 N 대신에 2 넣는 거니까 2배의 A3 빼기 A2다. 뭐 밑에 걸 따라야 된다. 그 얘기를 갖다가 하는 거면서 이게 지금 건너뛰면서 가니까 A1은 일단 100이고요. 테크 트리는 확실하니까. 그 다음에 A2는 뭐 A2였다라고 합시다. <laughs> 예, 그러면 6 이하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그래서 A1, A2도 0보다 커야 되고요. A2, A3도 0보다 커야 되고요. 즉, 6 이하라고 했으니까 A6 곱하기 A7도 0보다 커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걸 항상 유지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A2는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서 A3는 이제 위에 테크 트리 타야 돼요. A3 같은 경우는 그죠? A1 빼기 A2가 되게 되는 거고, 즉 100 빼기 A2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얘도 어때야 된다? 즉 100 빼기 A2는, 즉 A2는 얼마보다? 100보다는 작아야 된다. 일단 또 범위가 또 나오는 겁니다. 요렇게. A4는 2배의 A3, 2배의 A3 빼기 A2가 되게 되는 거고요. A3는 여기에서 구했잖아요. 즉 200 빼기 3A2가 나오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도 얘는 양수여야 합니다. 즉 0보다 커야 되니까 A2는 또 얼마? 3분의 200보다는 작아야 된다. 범위가 더 좁혀지게 되는 거죠. 뭐 그 얘기죠. 예, 그 다음에 A5는 위에 테크 트리 타야 됩니다. 즉 A3 빼기 A4가 되게 되나요? 예, 그러면은 A3은 100 빼기 A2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바로 넣을 걸 그랬다. A4는 빼기 200 빼기 3A2 여야 하는 거니까 2배의 A2 그 다음에 빼기 100이다. 요게 또 어때야 된다? 0보다 커야 된다. 즉 A2는 얼마보다? 50보다는 커야 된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A6은요. 이제부터는 조금 그걸로 합시다. 2배의 A4죠. 즉 4배의 아예 A5죠. 예, 그래서 4A2 빼기 200, 그 다음에 빼기 A4 빼기 200 빼기 3A2. 예, 그래서 7A2 빼기 400으로 갈게요. 이게 또 0보다 커야 되니까 A2는 7분의 400보다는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7까지, 왜냐하면 여기에서 준 조건이 6 넣으면 7까지 나와야 되니까 A7은 A5 빼기 A5 빼기 A6이었던 거잖아요. A5는 그래서 2배의 A2 빼기 100 빼기 7A2 더하기 400이 나오게 될 거고, 즉 마이너스 300 마이너스 5A2가 되겠습니다. 이게 또 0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A2는 얼마? 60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나오게 될게요. 그러니까 이걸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일단 작아야 된다 중에서 가장 그거 한 거는 요게 예, A2는 그래서 얼마보다? 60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커야 된다는 작아야 된다. 이거 지금 다 써먹었고요. 그 다음에 커야 된다는 뭐 이거는 택도 없고 7, 5, 7분의 얼마보다 400보다는 커야 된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7분의 400이 얼마죠? 7, 5, 35, 50, 7, 8, 7, 7, 7에. 그래서 A2는 57점 얼마보다 커야 되고 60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리고 뭐 자연수여야 하겠지. 정수여야 하겠지. 그러면 A2는 얼마? 58 또는 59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이제는 얘가 얘기하는 게 A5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A5는 죄송합니다. A2로 이미 표현했잖아요. 즉 2배의 A2 빼기 100이 돼야 되는 건데 얘가 58이었으면은 그러면은 2배 해주시면은 116, 그 다음에 18이다. 그래서 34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되도록 할게요. 여기 21번 요거는 편집으로 좀 하겠습니다. 뭐 <laughs> 좀 아깝기도 하고, 제가 이거 문제를 갖다가 잘못 생각했었어요. <laughs> 잘못 생각해가지고 그 잘못 생각한 부분을 갖다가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어찌됐든. 일단은 F의 0은 0이고요. 의미는 이거는 의미 없을 거예요. 지금 사실 그냥 잠깐 스탑하고 <laughs> 샤워 좀 하고 온다고 샤워하면서 생각을 갖다가 해보니까 뭐 되게 명확한 문제였는데 저는 이게 되게 애매한 문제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예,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은 요렇게 두고 갑시다. 그래서 2x에 integral 0에서부터 x까지 얘를 갖다가 그냥 gt라고 둘게요. Gt dt 마이너스 0에서부터 x까지 t gt dt 요렇게 나와요. 즉 f'x는 2배의 0에서부터 x까지 gt dt, 이건 나중에 다 적분해요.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였죠. 그래서 더하기 2xgx 빼기 xgx. 예, 그래서 f'x는 0에서부터 x까지 gt dt고요. 더하기 xgx라고 이렇게 쓸게요. 예, 그래서 두 배에 그냥 아예 식으로 이제 뽑겠습니다. 두 배에 뭐 여기에서 해봐야 나중에 어차피 돌아가야 돼가지고 두 배의 x3승 더하기 2분의 ax의 제곱 더하기 bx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3x의 3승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x다. 5x의 3승이고요. 더하기 2ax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3bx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얘가 얘기하는 게 f'1은 어때야 된다? 0이어야 한다. 즉 여기에다가 1 넣어주신 2a 더하기 3b 더하기 5는 얼마다? 0이다. 일단 요거는 안 써요. 안 써요. 이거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이제는 얘가 얘기를 해줘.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갖다가 생각을 못하고, 그러니까 나 조건을 갖다가 제가 어떻게 봤냐면은, 이게 아니라, 그냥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fx는 fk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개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기 위해서 왜 지금 f'이 어때야 되는 거니까 3차였던 거니까 4차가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fx는 fk가 두 군데서 만나기 위해서는 2번 아니면 3번 아니면 4번 타입이어야 하지 않나. 이렇게요. 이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일단 x 묶어내 주시면 5x의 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3b가 나오는 요 놈이 중근 또는 허근을 가져야 되지 않나. 그래서 판별식으로 저는 풀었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그것보다는 심오하기는 한데 오히려 더 쉬워요. 그래서 얘는 지금 f'0도 0이고요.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f의 얼마? 0도 얼마여야 한다. 아, f'의 1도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이거는 주어진 거고요. 주어진 것 때문에 이거 뽑았고요. 이제는 얘기 좀 해보자고요. 즉 만약에 얘가 1번 타입이었으면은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게 뭐 좌우 대칭이든 아니든 여기가 0이었고 여기가 1이었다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모든 0 사이의 모든 k에 대해서 안 되잖아. 두 군데 이상에서 만나요. 얘가 0이고 얘가 1이었다 손 치더라도 모든 k에 대해서 안 돼. 요렇게. 얘가 0이고 얘가 1이었다 손 치더라도 모든 k에 대해서 두 군데서만 만나는 거 안 되잖아요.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3번 타입 안 되죠. 4번 타입도 안 되죠. 2번 타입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2번 타입이었으면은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얼마? 1이 됐다라고 하고, 아니면은 요렇게 가도 되긴 되죠.
여기가 얼마고 0이고 여기가 얼마? 1이어야 한다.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0하고 1 사이의 모든 k에 대해서 두 군데서 밖에 안 만나고요. 0에서부터 k까지 모든 k에 대해서 요렇게밖에 안 만난다. 되셨나요? 그래서 얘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모든 정수와 실수 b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 3차는 0이 되는 x값이 0, 0, 1을 가지거나 아니면은 0, 1, 1을 가져야 된다. 즉 5x의 3승 더하기 2ax의 제곱 더하기 3bx는 0의 실근이 0, 0, 1이거나 또는 0, 1, 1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0, 0, 1이다. 그럼 뭐 가볼까요? 왜냐면은 A는 지금 정수여야 하는 거니까, 그러면서 뭐 이걸 만족해야 되는 것만 나중에 해주시고, 즉 마이너스 5분의 2a, 즉 세근의 합이 얼마여야 한다? 1이어야 한다 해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2a는 얼마다? 5다. A는 정수 A 안 나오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5분의 2a가 0, 1, 1이었으면은 세근의 합 얼마? 2였었어야 하는 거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즉 a가 마이너스 5였던 거니까 마이너스 5 더하기 3b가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즉 b는 얼마다? 3분의 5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즉 3분의 5분의, 그죠? A는 마이너스 5다. 0, 1, 1 가졌었어야 하는 거니까. 잠시만요. 제가 지금 또 뭐 잘못했나? A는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5다. 그래서 B는 아니 몰라. 예, 그래서 <laughs> 1분의 마이너스 5였었어야 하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얼마다? 3이다. 요렇게 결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걸 갖다가 판별식으로 해가지고 0보다 판별식 D가, 그래서 좀 모든에 대해 모든이라고 이렇게 두고는 그 다음에 판별식을 갖다가 그러니까 뭐 1도 0도 이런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어찌됐든 몇 번 타입이어야 한다. 2번 또는 3번 또는 4번 타입이어야 하는 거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A 순서쌍 찾아내고 뭐 그 짓거리를 했네요. 예. 얘 같은 경우는 일단 22번은 모양 잡을게요. 그래서 모양 잡아 보시면은 4x에 잠시만요. 미분합시다. 4x의 3승 마이너스 8x의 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8은 0이다. 고맙죠? 그래서 4x 제곱 묶어내 주시면은 x 빼기 2, 마이너스 4에 x 빼기 2. 즉 x는 플러스 마이너스 1에 2가 나오겠다. 즉 얘는 마이너스 1, 1, 2가 나오는 요런 놈인가 보네요. 자, 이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일단은 이 gx 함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이 gx 함수에 대해서 얘가 또 얘기하는 거는 어떤 점에서의 좌극한, 미분함수의 좌극한과 미분함수의 우극한을 더해준 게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x값들을 모아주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k가 여기 있었다라고 해봐요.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을 갖다가 더해준 애들은, 더해서 0이 되는 애는 이렇게 접어 올렸다 손치더라도 x 세 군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섯 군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예, 그래서 NA가 일단 7이어야 한다라는 말은 뭐 만약에 이게 이제 이런 타입이면 뭐 어디가 쳐졌는지는 모르겠어요. 요렇게 가져주고 내가 접어 올려도 분명히 여기 x1, x2, x3라는 요 값은 분명히 그냥 세 개가 나오게 될 거고요. 어떻게 돼야 된다? 네 군데서 접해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K는. 되셨나요? 그래야지 아, NA 여기 있는 그래서 미분함수의 좌극한 우극한을 갖다가 더해준 게 0이 되는 x값이 총 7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모양 잡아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어디가 얼마로 어떻게 쳐졌는지를 갖다가 찾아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x 대신에 일단 마이너스 1 넣은 거부터 다 쓰고 이렇게 갑시다. F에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1이고 더하기 3분의 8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고요. 빼기 8이고 더하기 2고요. 그래서 3분의 8 빼기 7 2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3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F의 1은요. 1 빼기 3분의 8 빼기 2 더하기 8 더하기 2였던 거니까 날라가고요. 그래서 9 빼기 3분의 8이네요. 그러면 3, 9, 27. 잠시만요. 27. 3분의 19? 이렇게 나오나 봅니다. 그 다음에 2 넣어주신 거 F2를 갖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16이고 빼기 그러면 3분의 8, 8에 64고요. 에이씨. 그 다음에 빼기 8이고 더하기 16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2다 이렇게 나오니까 얘는 도대체 얼마입니까? 8이고 26이고 26이니까 3배 해주시면은 78이고 3분의 78 빼기 3분의 64, 즉 3분의 얼마? 14 이렇게 나오겠네요. 왼쪽이 완벽하게 쳐졌습니다.
요렇게요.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13이고요. 여기는 1, 3분의 19고요. 그 다음에 얘는 2, 3분의 14라고 요렇게 가보겠습니다. 즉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어찌됐든 요런 모양의 K가 여기 어딘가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혀 올라가게 되면은 그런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자, 이제는 B에서 얘기하는 거는 집합 B는 GX가, 즉 Y 값이 원소입니다. 되셨어요? X, A 안에 있는 X 값들에 대해서 그때의 Y 값들을 모아놓은 원소가 몇 개다? 세 개다 라는 겁니다. 그럼 무조건 0에서는 나오게 Y 값 얘기인 거니까 0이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은 하나는 여기에서 해결되는 거고 나머지는 몇 개여야 한다? 두 개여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최종적으로 K가 어디 딱 얘네들의 복판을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y 값들이 왜 요런 함수가 죄송해요. 손 떨린다. <laughs> 요런 함수가 나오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x 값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그때의 y 값들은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는 요런 현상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즉 K라고 하는 놈은 요 둘에 딱 얼마여야 한다? 중점이어야 한다. Y값, 중간값이어야 하는 거니까 3분의 19, 3분의 14 해주시면은 3분의 33, 즉 11, 즉 y는 요 빨간 선은 y는 3분의 3, 11, 즉 2분의 11이었었어야 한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일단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 물어봤으니까 이제 여기를 갖다가 기준으로 얘네들은 다 끌어, 그때의 y 값들은 다 끌어내려줘야 되는 거니까 3분의 19 빼기 2분의 11이 예, 그때의 y 값이 되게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나 뭔지 모르겠어. 요게 그럴 필요도 없어. 즉 여기가 2분의 11이었던 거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1 빼기 마이너스 3분의 13이 요렇게 너무 더럽다.
2분의 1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3 이 조기 사이의 길이가 되게 될 거예요. 즉, 왜 요게 x축이 되는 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의 y값은 요거 길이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은 2분의 11 더하기 3분의 13이 그 다음 y값이 되게 될 거고 나머지 y값은 0이었던 거니까 요거 세 개를 갖다가 다 더해 달라는 거죠. 즉 2분의 11, 2분의 11은 사라졌으니까 3분의 얼마? 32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 y값들의 합은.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갖다가 다 어떻게 해라? 더해줘라. 그래서 얼마다? 35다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수고 많으셨어요. 21번은 예, 뭐 문제 읽어야죠.